안녕하십니까. 부동산 판다티비 권기자입니다. 마산 양덕동 메트로 이 차 단지 내에 있는 스트리트몰 상가 앞에 나와 있습니다. 마산에서 가장 인기 있는 아파트 단지인 메트로 이 차에 대한 특징과 장점을 부동산을 방문해서 한번 여쭤보도록 하겠습니다. 한번 따라오시죠.
안녕하세요. 모아공인중개사사무소 김인숙 소장입니다. 저희 모아공인중개사는 양덕동 메트로스퀘어 오 상가 안에 위치하고 있습니다. 마산 메트로시티 이 차는 메트로시티 일 차와 더불어 마산에서 가장 큰 대단지 아파트이며 쇼핑, 문화, 교통 등의 인프라는 창원에서 일 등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. 단지 내에 헬스클럽, 실내외 수영장, 스쿼시, 탁구장, 골프장, 문화센터 등 각종 커뮤니티 시설까지 완벽히 갖추고 있습니다. 아파트 단지 내에 롯데마트와 스트리트 상가몰이 있으며 맞은편에 홈플러스가 있습니다. 고속버스 터미널, 마산역, 시외버스 터미널까지 인근에 있어 교통의 편리함까지 갖추어져 있습니다. 도보 오 분 거리에 신세계 백화점까지 위치하고 있으며 엔씨다이노스 야구장이 바로 앞에 위치하고 있습니다. 명성에 걸맞게 인기가 좋아 매물이 나오면 바로바로 거래가 성사되고 있는 마산 최고의 인기 아파트입니다. 메트로시티 이 차는 삼십이 에이, 삼십이 비, 삼십육 에이, 삼십육 비, 삼십육 씨 타입, 그리고 사십삼 에이, 사십삼 비, 사십팔 타입까지 총 여덟 가지 평형의 타입이 있습니다. 앞으로 양덕동 메트로시티 이 차 아파트 관련한 정보를 고객분들이 좀 더 편하게 영상으로 볼 수 있도록 업데이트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